이번 시간에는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자, 문장이라는 것은 생각이나 감정을 나타내는 최소 단위인데요. 이러한 문장은 형태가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에 따라서 혼문장과 겹문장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혼문장이라는 것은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한 번만 나타나는 것, 겹문장이라는 것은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두 번 이상 나타나는 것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혼문장은 주어와 서술어 한 번만 나타나. 그리고 겹문장은 주어와 서술어가 두 번 이상 나타나 라고 할 때 이 겹문장은 다시 그 나타나는 양상이 이어진 문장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아는 문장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어진 문장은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자, 주어, 서술어, 다시 주어, 서술어의 형태로 나타나요. 이렇게 될 때 여기 있는 게 하나, 여기 있는 게 하나. 그래서 여기에 종결 표현이 있으면 앞에 있는 것도 절, 뒤에 있는 것도 절이 될 텐데 주어와 서술어, 주어와 서술어. 그런데 독립적으로 쓰이지 못해. 그러니까 절이 연결되는 거죠. 이때 여기 앞에 있는 절에 절이 끝날 때 주어와 서술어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 나타난 어미는 뭐다? 연결 어미에 의해서 뒷절과 이어지죠. 얘를 뭐라고 그래요? 연결 어미에 의해서 뒤에 절과 연결이 된다. 그러면 어미란 것이 뭐예요? 용언이 활용할 때 뒤에 나타나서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하는데, 그럼 어미의 종류는 뭐가 있어요? 자, 어미의 종류 살펴보고 갈게요. 어미라는 것은 첫째 어말 어미가 있습니다. 어말 어미라는 것은 단어의 끝에 오는 어미. 그래서 예를 들면 사랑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형태에서 분석할 수 있어요? 사랑이라는 어근, 하라는 접사, 니은 현재 시제의 선어말 어미 다 어말 어미죠. 이럴 때 이 다가 뭐예요? 어말 어미가 되는 거고, 이럴 때 어말 어미는 문장을 끝내주는 어미이기 때문에 종결 어미가 돼요. 그럼 연결 어미는 뭐예요? 사랑하고 증오한다 라고 했을 때 여기 고가 뭐예요? 아직 문장이 끝나지 않아서 뒤에 있는 절과 연결해준다. 그래서 얘를 연결어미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미는 자, 어말어미가 있는데 이렇게 문장이 끝날 때 쓰이는 것은 종결어미고 연결해 줄 때 쓰이는 것은 연결어미예요. 그러니까 연결어미와 종결어미는 어말어미의 두 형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종결어미를 어말어미라고 할 수도 있고요. 연결어미를 어말어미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성어미도 어말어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식을 이렇게 바꿔야 되겠네요. 그럼 전성어미는 뭐냐? 성질을 전 바꿔주는 어미라고 했죠. 예를 들면 사랑하던 그녀가 여기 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그녀를 꾸며주잖아요. 원래는 사랑이라는 어근 하 접사 던, 얘가 바로 전성어미가 되는 거죠. 원래는 사랑하다라는 동사인데 던이라고 전성어미가 쓰여서 관형사와 같은 역할을 하죠. 그래서 관형사형 전성어미, 이 전성어미에는 관형사형 전성어미는 관형절을 아는 문장이 되고, 부사형 전성어미는 부사절을 아는 문장이 되는 거고, 명사형 전성어미는 명사절을 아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성어미는 세 가지, 명, 음, 관형사형 전성어미, 아, 관형사형 전성어미, 명사형 전성어미, 부사형 전성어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선어말어미가 있죠. 선어말어미는 아까 뭐가 선어말어미죠? 니은 이런 거요. 금방 니은 같은 경우에는 요런 니은이요. 현재 시제를 나타내주는 선어말 어미고 과거 시제를 나타낸다. 그러면 사랑했다라고 하는 단어를 본다면 사랑이라는 어근에다가 하라는 접사에다가 앗이라는 과거 시제의 선어말 어미, 다라는 어말 어미가 올 거예요. 어말어미 중에서 종결어미죠. 그래서 이 앗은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미래 시제 선어말 어미도 있겠죠. 사랑하겠다, 사랑하리 이런 것이 미래 시제 선어말 어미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선어말 어미 중에는 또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가 있죠. 자, 식사를 맛있게 드시었다 라고 할 때 기본형이 들다저에다가 시라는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 엇이라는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다라는 어말 어미. 이때 이 시가 뭐가 돼요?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지금 뭐에 대해서 복습해 봤습니까? 어미의 종류에 대해서. 자, 어미는 어말 어미. 단어 끝에 오는 어말 어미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종결어미, 연결어미, 전성어미. 그 다음에 선어말 어미라는 게 있는데 이 선어말 어미는 어말 어미 앞에 오는 것으로 시제, 과거, 현재, 미래를 나타내주고 주체를 높여주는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가 있다라는 것 한 번 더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할 것이 다시 이어진 문장으로 와서 이어진 문장은 연결어미에 의해서 앞절과 뒷절이 이어져 있다라고 해서 이런 문장을 우리는 이어진 문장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앞절과 뒷절의 관계가 대등하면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 그리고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뭐예요? 앞절이 뒷절을 꾸며주는 형태 를 우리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이 앞절과 뒷절의 순서를 바꾸어도 의미 변화가 없는 것이죠. 어미를 고정하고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지가 듣는다. 얘를 반말은 지가 듣고 낱말은 새가 듣는다. 이렇게 바꿔도 이상이 없어. 이런 것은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이고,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에 있는 절이 뒤에 있는 절을 꾸며주는 형태예요. 그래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에요. 여기서 요 앞에 있는 문장이 원인을 나타낼 수도 있고 배경을 나타낼 수도 있고 또 조건을 나타낼 수도 있고 목적, 의도를 나타낼 수도 있고 의도를 나타낼 수도 있다. 이런 것을 어, 앞에 있는 절의 성격에 따라서 이렇게 여섯 가지, 다섯 가지 정도로 나누어 볼 수 있죠. 의미적으로 볼 때요. 그러나 이것들은 모두 다 뒤에 절을 수식하는 형태이다. 그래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다 라고 하고요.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의미상 세 가지 의미를 갖죠. 나열인지 아니면 대조인지 아니면 선택인지. 그래서 여기에 나타나는 어미들과 의미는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안은 문장은 어떻게 돼요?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자, 이렇게 큰 문장이 하나 있고 종결 표현이 있는데 이 안에 절에 들어가서 이 절이 안긴 문장이 되고 이 큰 문장은 안은 문장이 되는 형태인데 이 안긴 문장의 형태가 이렇게 다섯 가지 형태로 나타난다. 첫 번째, 명사절을 아는 문장의 은, 아는 문장은 이 명사가 절의 형태로 나타나. 즉 절이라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주어와 서술어를 가지고 있지만 동, 음, 독립적으로는 쓰일 수 없는 문장. 그래서 이 명사절은 이 큰 아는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해요? 명사의 역할을 하죠. 그럴 때 나타나는 어미가 음기라고 했어요. 사랑하기 좋은 날이다. 이렇게요. 비가 왔음 이 밝혀졌다. 그래서 이 명사절을 가진 아는 문장은 큰 문장 안에서 명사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명사 뒤에 뭐가 와요? 바로 조사가 올 수 있죠. 그래서 명사절을 아는 문장 뒤에는 조사가 온다. 그러나 이 조사는 생략 가능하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조사가 만약에 목적격 조사다. 그러면 이 명사절을 가진 문장은 큰 문장 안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이 되겠네요.
그리고 만약에 이 명사절을 가진 않은 문장 중, 아, 않은 문장, 아, 이 아니 이 명사절 다음에 부사격 조사, 조사가 왔어. 사랑하기에 좋은 날이다. 그러면 이 명사절을 가진 않은 문장은 큰 문장, 아, <clears throat> 큰 문장에서 부사어의 역할을 하는 것이겠죠. 혹은 주어 역할도 할 수 있어요. 사랑하기가 쉽다라고 했어요. 그럼 이 명사절은 주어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명사절을 가지, 아, 명사절을, 명사절이 안긴 문장은 이 조사의 형태에 따라서 그 문장에서 하는 문장 성분이 결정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 관형절을 가진 않은 문장은, 자, 관형절을 가진 않은 문장. 그래서 않은 문장을 살짝 빼볼까요? 관형절이 만약에 이 속에 안겨 있어. 그럼 얘는 관형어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죠. 관형어는 체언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니까 관형어 뒤에는 뭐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체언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럴 때 어떤 전성어미가 쓰인다? 은, 는, 니은, 을, 던의 형태로 나오죠. 먹던 사과, 먹을 사과, 먹는 사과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그 다음에 부사절을 아는 문장은 부사절이 이 큰 문장에 안겨 있죠. 그럴 때 이 부사절은 부사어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쓰이는 전성어미가 이게도록 아서 어서, 이게도록 아서 어서가 쓰여요. 그래서 슬프도록 아름다운 너의 얼굴, 슬, 아, 슬프게 웃는 너의 얼굴, 새로이 시작한 공부, 슬퍼서 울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 되죠. 그래서 이 부사절을 부사절은 부사어의 역할을 한다. 그 다음에 서술절을 가진 않은 문장은 전성어미가 쓰이지 않고 표지가 없다고 말하는데, 왜 표지가 없다고 말하냐? 전체 수, 어, 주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나타나요. 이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 주어, 서술어가 서술절의 역할을, 아, 서술절로서 서술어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주어가 두 번 나타나고 서술어가 한 번 나타났다. 이럴 때는 이럴 때 이 서술절은 주어의 특징을 설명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용절을 가진, 아, 아, 인용절을 아는 문장은 뭐냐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갖다 썼다는 얘기죠. 그럴 때 고나라고라는 인용격 조사가 쓰여요. 그래서 얘는 큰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할까요? 부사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가 나를 사랑한다고 말했다. 그가 나를 그가 나에게 사랑해 라고 말했다 라고 나타나죠. 라고는 직접 그 사람의 말을 인용한 것이므로 직접 인용절이라고 하고, 고가 쓰인 것은 간접 인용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는 문장은요, 명사절을 아는 문장은 명사의 역할을 해요. 큰 문장 안에서. 관형절을 아는 문장은 큰 문장 안에서 관형어의 역할을 하고, 부사절을 아는 문장은 부사어의 역할을 하는데, 얘네들은 뭐에 의해서 실현된다? 바로 전성어미 에 의해서 실현되고, 서술절을 가진 않은 문장은 특별한 표지가 없으나 주어의 특징을 설명해주고 또 다른 주어와 서술어가 나타난다 라고 구분하시면 되고, 인용절을 가진 않은 문장은 고나 라고라는 조사가 쓰여서 부사어 역할을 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문장의 확대는 문제화되는 것이 뭐냐, 명사절을 가졌냐, 명사절을 가진 않은 문장이냐, 뭐 관형절을 이렇게 아는 문장의 종류를 물을 수도 있고, 혹은 이어진 문장과 아는 문장의 차이를 물어볼 수도 있고, 혹은 겹문장이냐 혼문장이냐를 물을 수도 있으므로, 자, 이번 공부할 때 확실하게 알아두고 갑시다. 요게 이제 단데요. 요거를 이제부터 하나하나 풀어서 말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혼문장과 겹문장을 판단하는 아주 어, 필살기 아니면 쉬운 방법은 뭘까요? 바로 서술어의 개수를 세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어는 생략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겹문장이라는 것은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두 번 이상 나타나는 문장을 겹문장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주어는 많이 생략되니까 서술어의 개수를 살펴보자. 그럼 서술어가 될 수 있는 품사가 뭐라고 그랬죠? 바로 동사, 형용사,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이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얘네를 찾으면 되는 거죠. 그죠? 동사, 형용사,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만이 서술어의 기능을 할 수 있으므로 한번 볼까요? 헉, 수지가 갑자기 나의 손을 잡았다. 자, 서술어 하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얘는 혼문장입니다. 헉, 독립어, 수지가 주어, 갑자기 부사어, 나의 관형어, 손을 목적어. 길어 보이는데 혼문장이었고요. 미나는 배우가 아니다. 아니다라는 서, 음, 서술어를 보충해주는 배우가 보어죠. 그래서 얘는 혼문장. 성규는 영화를 보고 잠을 잤다. 성규는 영화를 봤다. 성규는 잠을 잤다. 두, 음.
겹문장이죠. 잠을 잤다 동사 서술의 역할을 하고 보고 동사 서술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서술, 서술어가 두 개 나타나 있으므로 겹문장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자, 다음 봐요. 그 집이 매우 크다. 그 관용어. 집이 주어, 매우 부사, 크다 하나. 그러니까 주어와 서술어가 한 번 나타났네요. 주어 한 번, 서술어 한 번. 그러니까 얘는 겹문장. 아니, 혼문장. 그럼 겹문장은 주어와 서술어가 두 번 이상 나타나요. 겹문장은 이어진 문장과 아는 문장으로 나눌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어진 문장은 다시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 있는데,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절과 뒷절의 위치를 바꾸어도 자연스러운 거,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바꿀 수가 없는 거. 그 다음에 아는 문장은 전성어미에 의해서 실현되죠. 명사형 전성어미, 관형사형 전성어미, 부사형 전성어미. 그 다음에 서술절을 아는 문장, 인용절을 아는 문장. 이렇게 학습해 봐야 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어진 문장 보도록 합시다. 자, 이어진 문장은 둘 이상의 혼문장이, 여기서 둘 이상의 혼문장이 연결 어미에 의해서 이어진 문장으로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으로 나눌 수 있다. 대등과 종속은 의미 관계에 따라서 나눈 것이죠. 자, 그러면 둘 이상의 혼문장이 연결어미, 그러면 둘 이상의 혼문장이, 여기서 혼문장은 앞에 있는 절과 뒤에 있는 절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얘를 절이라고 해도 되겠죠. 되겠죠. 이어진 문장인데 일단 이런 식으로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 이때 나타나는 것은 뭐라고요? 연결어미. 예를 들면 수지는 짬뽕을 먹고 철수는 짜장을 먹었다 라고 해서 고는 연결어미죠. 나는 열심히 공부해서 공부하 아서예요. 대학에 합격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앞에 있는 문장은 철수는 짜장면을 먹고 수지는 짬뽕을 먹다, 먹었다 라고 해서 앞뒤절을 바꾸어도 의미 변화가 없어. 그럼 얘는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 열심히 공부해서 원인이 되는 거죠. 좋은 대학에 갔다 그러면 결과가 돼요. 그래서 얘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인데, 자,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의미상 세 개밖에 없어요. 나열, 대조, 선택. 이럴 때 등장하는 어미가 있어요. 나열, 고, 나, 대조, 지만, 선택, 든지. 이거 외의 것은 다 뭐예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것을 뭐 굳이 외울 필요는 없지만 외워두면 편한 게 문법이죠.
여기에서 알아둬야 할 것은 이어진 문장은 연결어미에 의해서 연결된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되고, 그러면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세 개의 의미를 갖는다고 했는데요. 세 개, 나열, 대조, 선택이라고 했어요. 그럼 얘를 한번 봅시다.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절과 뒷절이 순서를 바꾸어도 되는 대등한 의미를 가지면서 이어진 문장이다. 고며, 든지, 거나, 으나, 지만. 그러면 고며는 나열의 의미를, 든지, 거나는 선택의 의미를, 으나, 지만은 대조의 의미를 갖는다라는 것. 예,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어미에 의해서 연결된다. 그러면 나열의 의미를 한번 볼까요? 수지는 방송국에 가고 철수는 학교에 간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나열이죠. 수지는 학, 방송국에 가, 철수는 학교에 가. 고라는 대, 어, 나열의 의미를 가지는 연결어미에 의해서 이어진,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다. 수지는 노래도 잘하며 춤도 잘 춘다. 역시 나열이고요. 든지나 거나는 선택을 나타내요. 바다에 가든지 산에 가든지 맘대로 해. 이 든지의 의미가 뭐라고요? 선택의 의미입니다. 의미입니다. 봉선의 색깔은 붉거나 희다. 그죠? 그래서 봉선의 색깔은 붉다, 봉선의 색깔은 희다. 그래서 두 개의 문장으로 나눌 수 있죠. 그런데 거나라는 선택을 나타내는 연결어미에 의해서 이어져 있는 문장이다. 그 다음 동생은 시험에 합격했으나 형은 불합격했어. 대조의 의미. 성규가 국어는 잘하지만 수학은 못해. 여기도 대조를 나타내는 연결어미에 의해서 이어진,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이 헷갈리기 쉬운 거, 얘가 겹문장이었어? 라고 이해하기 쉬운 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수지와 미나는 춤을 잘 춘다. 그러면 뭐 어떻게 나눌 수 있어요? 수지는 춤을 잘 춘다, 미나는 춤을 잘 춘다 라고 해서 주어 서술어가 두 번 나타나니까 얘는 겹문장입니다. 이럴 때 뭐에 의해서 겹문장이 실현됐어요? 와라는 접속조사에 의해서 두 문장이 연결이 되었죠. 수지는 춤을 잘 춘다, 미나는 춤을 잘 춘다. 얘도 겹문장이라는 것 알아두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거 한번 볼까요? 성규는 순대와 튀김을 좋아한다요. 그래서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서 겹문장이 됐네요. 성규는 튀김을 좋아한다. 성규는 순대를 좋아한다. 두 개의 절이 있으므로 얘도 겹문장이라는 거, 이런 거 속으시면 안 되고요. 다음으로 봐야 할 게 단어로 이어진 것은 겹문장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두 개의 단어가 접속조사에 의해 이어진 문장. 이 부분에서 여러분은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죠. 수지와 미나 단어 단어잖아요. 그 다음에 수지와 미나 단어 단어잖아요. 이걸 어떻게 얘는 혼문장이라고 하고 얘는 단어라고 하나요? 의미를 봐야 되죠. 봐봐요. 수지와 미나는 서로 닮았다요. 그러면 얘를 수지는 서로 닮았다, 미나는 서로 닮았다라고 분리할 수 있나요? 분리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의미를 생각해 보면 쉽게 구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뭐라고요? 혼문장이라고요. 그 다음 봐야 할 것이 중의적 문장인데요. 의미에 따라서 혼문장이 되기도 하고 겹문장이 되기도 하니까 잘 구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철수와 수지는 결혼했다를 봐봐요. 철수가 결혼한 대상은 수지다라고 해석할 때는 혼문장이죠. 그런데 철수는 다른 여자와 결혼하고 수지도 다른 남자와 결혼했어요. 이럴 때는 <clears throat> 겹문장이라는 거죠. 철수는 다른 여자와 결혼했다. 수지는 다른 남자와 결혼했다 라고 볼 때는 겹문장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을 봅시다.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똑같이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과 같이 연결어미에 의해서 어, 두 개의 절이 연결돼 있으나 앞절이 뒷절을 수식하는 기능을 하는 것을 우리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라고 해요. 따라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절과 뒷절의 위치를 바꾸면 의미가 달라지므로 위치를 바꿀 수 없다는 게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과의 차이점입니다. 대등하지 않고 앞절이 원인, 조건, 목적, 배경 등의 의미를 갖고 뒷절을 꾸며주는 형태예요. 그래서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가 나타나는데 이때 서술어는 연결어미에 의해서 연결된다. 이럴 때 의미가 종속적이다, 꾸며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이 문장을 한번 볼까요? 열심히 공부하면 대학에 합격할 수 있다. 그러면 열심히 공부하면이라는 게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그 다음 고삼이 되거든, 뭐뭐 하거든 조건이죠. 더 열심히 공부해라. 그래서 고삼이 되면 주어 서술어 열심히 공부해라. 주어 서술어. 근데 주어가 생략돼 있는 거고요. 열심히 공부하면 역시 주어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인데 앞에 절이 조건의 의미를 갖더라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수지는 몸이 아파서, 기본형이 아파서는 아프다죠. 에다가 아서라는 어미가 있고 병원에 갔다. 수지가 몸이 아프다. 수지가 병원에 갔다. 그래서 이어진 문장인데 앞에 있는 절이 원인의 의미를 갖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프니까, 너가 아프니까 너는 청춘이야. 주어는 생략했고요. 앞에 있는 이 니까가 원인을 나타내는 절이고 뒤에 있는 게 결과. 그래서 얘는 원인의 의미를 가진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양보의 의미를 갖는 건 한번 볼까요? 헤어질 망정, 우리가 헤어질 망정, 나는 붙잡지는 않겠다. 그러니까 주어는 생략돼 있는 거죠. 그래서 질망정이라는 어미에 의해서 연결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인데 이게 질망정이 양보의 의미를 가져요. 감정을 나타내는 것을 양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힘들지라도, 지라도라는 어미가 쓰였죠. 그래서 뒤에 있는 내색하지 마라를 꾸며줘요. 이때 이 지라도는 양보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양보의 의미를 가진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을 보니까 공부하러, 기본형이 공부하 가지고 러가 연결어미예요. 의도를 나타내죠. 도서관에 간다. 내가라는 주어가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는 성규를 만나려고 꽃단장을 했다. 여고, 려고가 뭐예요? 목적을 나타내죠. 그래서 목적을 나타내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까마귀가 날자 배가 떨어졌다. 이것은 뭐뭐하니 뭐뭐했어. 그래서 동시성을 나타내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고요. 그는 집에 오자마자 뭐뭐하자마자 티비를 켰다. 동시성의 의미를 가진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그 다음에 내가 공부하는데 수지가 들어왔어. 하는데는 배경이 됩니다. 이 배경은 뭐라고도 말하냐면 상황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절이 상황을 나타내죠. 는데. 그 다음에 잠에 깨어 보니 유명해졌어. 보니 여기서 니가 배경을 나타내는 연결어미. 그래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이렇게 다양한 의미를 가져요. 조건, 원인, 양보, 목적, 동시성, 상황을 나타내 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 주의해야 하는 거 한번 봅시다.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뒤절에 자리를 바꾸어도 의미 차이가 없죠. 예를 들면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바꿔봐요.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 의미 변화가 없죠. 하지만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뒤절을 바꾸면 의미가 달라지므로 바꿀 수 없어요. 눈이 와서 길이 미끄럽다를 길이 미끄러워서 눈이 온다. 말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연결어미 고는 <clears throat> 대부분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에서 쓰이지만 시간의 선후 관계가 있을 때에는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으로 보지 않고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으로 봅니다. 예를 들면 너 밥도 먹고 떡도 먹었다. 밥도 먹고 떡도 먹었다. 그럼 동시에 일어난 일이니까 위치를 바꿔도 되죠. 떡도 먹고 밥도 먹었다. 이럴 때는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이에요. 하지만 자, 시간의 앞뒤 관계가 있어. 선후 관계가 있을 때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으로 봅니다. 내가 내가 밥을 먹고 나서 학교에 갔어. 그러니까 얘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으로 봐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문장의 확대 중에서 이어진 문장 봤고요. 다음 시간에 안은 문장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